한국 사람이라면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라면을 먹습니다. 라면은 치킨, 짜장면과 더불어 한국인의 소울푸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럼 세계에서 가장 많이 라면을 먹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국가별 순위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순위는 세계 인스턴트 누들 협회에서 2023년 5월 발표한 자료로 2022년 1년간 판매량을 통계낸 것입니다. 10위는 브라질, 판매량 28억 3천만 개. 브라질 사람들은 국물 없이 고소한 맛의 라면을 선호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맛은 치킨, 소고기, 토마토 등이 있습니다. 9위 태국, 판매량 38억 7천만 개. 태국은 똠얌, 타이수키, 다진 돼지고기 맛이 태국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일반적으로 칠리를 곁들인 매콤한 맛이 선호됩니다. 또한 쌀국수 등 다양한 제품을 즐깁니다. 8위 한국, 판매량 39억 5천만 개. 매운 라면이 가장 잘 팔리고 소고기와 해물 국물이 인기가 좋습니다. 또한 면에 감자 전분이 섞여 쫄깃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대한민국은 적은 인구수에 비해 매우 높은 순위를 유지합니다. 7위 필리핀, 판매량 42억 9천만 개. 필리핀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면이 판시트 칸톤이라는 볶음면인데 칼라몬딘과 핫칠리 맛이 인기이고 국수에는 해산물 맛도 인기가 높습니다. 미니 컵라면을 즐겨 먹습니다. 6위 미국, 판매량 51억 5천만 개. 미국인들은 닭고기를 가장 좋아하지만 쇠고기, 새우, 야채 등 다른 맛도 많이 있습니다. 미국인들은 면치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면을 짧게 잘라서 숟가락과 포크를 사용하여 먹습니다. 전자레인지로 조리할 수 있는 제품도 인기입니다. 5위 일본, 판매량 59억 8천만 개. 일반적으로 일본인은 돼지뼈, 닭고기 육수, 생선 육수 국물 맛을 간장과 함께 즐겨 먹습니다. 우동, 소바, 볶음면 등 다양한 종류의 일본면을 맛볼 수 있습니다. 4위 인도, 판매량 75억 8천만 개. 카레와 치킨 티카 맛이 인도에서 인기가 있습니다. 인도인의 약 60%가 종교적 이유로 채식주의자이므로 야채와 토마토를 베이스로 한 수프를 가장 많이 먹습니다. 3위 베트남, 판매량 84억 8천만 개. 새우맛과 신맛이 섞인 톰추아 케이 맛이 가장 인기가 많고 베트남 사람들은 탄력이 있는 국수를 선호합니다. 또한 조리된 라면에는 양파, 레몬, 고추를 추가합니다. 2위 인도네시아, 판매량 142억 6천만 개. 미고랭이라고 불리는 볶음면이 가장 인기입니다. 야채맛, 닭고기맛, 새우맛 등 고추 양념이 들어간 맛이 널리 소비되고 있습니다. 1위 중국, 판매량 450억 7천만 개. 쇠고기를 베이스로 한 국물에 중국의 오향분을 넣어 만든 오리지널 중국 맛이 인기입니다. 중국인들은 통누들이라고 불리는 큰 컵라면을 선호합니다. 단순 판매량 순위로 보면은 인구가 많은 중국이 1위입니다. 2위, 3위가 인도보다 순위가 높은 게 신기하네요. 그럼 인구수당 비례해서 1인당 소비량으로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10위 싱가포르, 1인당 26개, 9위 중국 33개, 8위 필리핀 41개, 7위 인도네시아 46개, 6위 일본 47개, 5위 말레이시아 49개, 4위 네팔 52개, 3위 태국 55개, 2위 대한민국 77개, 1위 베트남 85개. 여기까지 세계 인스턴트 누들 협회의 자료로 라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